오늘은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아트를 한쪽만 했어요. 한쪽만. <laughs> 웃기죠? 이게 어차피 저는 이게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 하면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아까 영상 찍느라고 한쪽만 했는데 이게 떼야 돼요. 떼는 것도 아프거든요. 잡아 떼야 돼서 손톱이 이거 갖고 맨날 어떻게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청소도 안 하나? <laughs> 어떡하지? 한쪽만 하고, 예, 마저 한쪽을 붙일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. 지금 마저 붙여보고 오늘 주말이니까 잡고 이런 일이 좀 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은 한번 이렇게 붙여보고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우연히 틱톡에서 이거 파는 걸 봤는데 서원 네일이라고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 구매를 딱 하면서 카카오톡을 딱 여니까 아는 사람인 거야, 아는 사람. <laughs> 예전에 저한테 뭘 배웠던 분이에요. 배웠던 분이어가지고 알아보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직배송으로 받았어요. 직배송으로. 맞아, 이쪽을, 주저리 주저리. 이게 먹방녀가 먹는 건 안 하고 저는 쓸데없는 짓을 너무 많이 하고. 그래서 오늘은 햄버거를 한번 맛을 볼래요. 신상이거든요. 제가 안 먹어본, 다 이거 안 먹어본 것들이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그러거든요. 저는 사실 잘 안 데펴 먹어요. 왜냐면 이게 데피면은 수분이 조금 빠져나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먹어요. 그릴드 미트 버거부터 맛을 보겠습니다. 네. 요즘에 편의점 햄버거가 나쁘진 않아요. 네, 먹어보면 이렇게 좀 빵빵하죠. 빵이 조금, 저도 빵 좀 만들 줄 아는데 좀 많이 윤기가 나고, 그리고 이 안에 불고기 패티예요. 불고기 패티가 들어있어요. 피클이 앞에 이렇게 들어있고 맛이, 근데 조금 짜다. 그리고 썸머 크랩버거. 얘는 좀 짜다. 밥이랑 먹을까?
뭐가 들었다는 거야? 특별하게 크랩이면 크래미가 들었다는 거야. 감칠맛 크래미 샐러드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. 한번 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안 먹냐고요? 다 먹습니다. <laughs> 음식 안 버려요. 얘는 이게 좋더라고. 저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딱 종이가 딱 이렇게 받침 딱 있는 거 딱 먹기 좋죠. 손 어떨 때는 더러울 때가 있잖아요. 못 씻고 이런 거는 편의점 음식은 그냥 뭐 간단하게 급하게 좀 먹고 이럴 때잖아요. 여유 있으면 누가 이런 거 먹겠어요? 밥을 먹지. 맛있는 거 먹고. 근데 이제 얘네는 이제 간편하게 가서 먹어야 되는데 손이 깨끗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그러니까 개발해서 좀 이렇게 좀 나오게 해야지. 어? 또 개발 욕하려고 그런다. 개발이 개발. <laughs> 개발이 뭐, <laughs> 개발팀이 있답니다. <laughs> 개발이 잘해야 돼요. 아니, 뭐, 되지도 않는 데다가 이렇게 편의점 들쑥 하라 그러고, 그러면 뭐, 다 망하지. 그래서 그 법무사 분이 그러더라고. 응? 젊은 애들이 뭣도 모르고 편의점 하다가 개인회생하러, 개인의 파산 신고하러 그렇게 많이 온대잖아요, 처음에. 그러니까, 편의점은 여러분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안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. 진짜 하면 안 돼. 중노동에 인생 망가집니다. 인생. 근데 여기 보니까 뭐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. 봐봐요. 그쵸? 많이 들어갔는데 막 으깨가지고 들어가죠. 으깨가지고 여기 이렇게 치즈가 들어있어요. 이거 그 치즈 아시죠? 이거 노란 거. 요 치즈. 갑자기 치즈 이름 생각이 안 나네. 빵은 되게 촉촉해요. 맛있네. 부드럽고, 약간 저거다. 매콤한 맛 난다. 저거 들어갔다. 저거. 그 뭐지? 할라피뇨인가? 매운 할라피뇨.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고소하구나. 약간 소스 절여, 발효식초, 양상추, 양파. 할라피뇨 안 들어갔는데? 매운맛은 뭐야? 타피오카 전분? 이거 아닌데? 뭐야? 하이솔리드 체다치즈. 체다치즈가 하나 크게 들어가 있어요. 크래미가 마요네즈랑 섞어가지고 발라놓은 그런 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할라피노는 안 들어갔는데 이 매운맛은 소스인 것 같아요. 소스. 근데 무슨 가공 치즈가 들어가 있고 뭐 소스가 들어있어요. 그래, 절임식품, 마요네즈, 콩기름, 게 농축액, 게 엑기스? 아, 왜 엑기스를 넣냐고. <laughs> 크래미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크래미도. 근데 이거 분명히 할라피노인데 여기 초록 색깔 보이죠? 이거 할라피노야. 저는 아까 크래미 이거보다는 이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고소하고, 나는 게맛을 좋아해서 그런가? 새우맛 같은 거 그런 맛 나는 것 같고 맛있어요. 아까 이거보다는 얘 그린 미트버거, 이거 우리 그 불고기 버거 그런 건데, 고기 좋아하는 사람은 그래도 이게 푸짐하고 일단은 빵도 되게 탄력 있고, 이 크래미는 약간 빵이 물 약간 촉촉하고 약간 물컹거리는 그런 느낌? 근데 얘는 좀 약간 그래도 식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요걸 먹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대파 새우버거, 이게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. 이게 안 먹어봤어 저는. 이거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. 그래서 많이 사가더라고요. 이게 맛있는지. 그래서 통새우버거 패티가 들어갔대. 통새우버거. 아, 그럼 무슨 맛인가 좀 먹어볼까요? 아, 얘도 아까 이 그릴 비트처럼 빵이 되게 탄력 있고, 그쵸? 땡글땡글하고. 자, 여기 보면은, 아, 그러네요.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소스는 이게 다예요. 근데 또 이게 대파 새우버거니까, 뭐 대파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대파 새우버거? 대파랑 새우랑 어울리나? 대파랑? 아, 새우살이 베트남산 오징어. 어우, 칼로리가 이거 먹으면은 지금 뭐 저게 가짜. 이거 믿으면 안 돼. 이거 칼로리가 378칼로리, 밥이 세 공기네. 우리는 다이어트하는 먹방이니까 이렇게 맛만 보고 <laughs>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많이 먹으면 병이 와요, 병. 그래서 건강에 안 좋아요, 건강에. 뭐 미모적인 거 이런 걸 떠나서 많이 먹으면 이제 뭐 고혈압도 생기고 당뇨도 생기기 때문에 많이 먹는 거는 권하지 않고, 이렇게 맛만 보고 또 맛있으면 뭐 조금 먹고 그러긴 한데 많이 먹는 먹방은 아닙니다.
맛있구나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얘 강추. 대파 새우버거. 맛있어, 맛있어. 아, 그냥 불고기 새우버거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요. 지금. 맛있네. 어쩐지 이게 잘 팔려. 이렇게 먹어봐야 되는데 내가 뭐 다 먹어볼 수도 없고. 맛있네. 괜찮아요. 맛있다 이거. 맛있네. 맛있어, 맛있어. 이거 맛있어. 시간이 별로 없네 이거. 다시 찍어도 되네? 하나 남았는데? 이거? 근데 이건 무조건 맛있는 거, 이거는 많이 사 먹는 건데 이건 못 찍겠다. 어떡하지? 이건 다음에 찍어야겠다. 이거는 하여간 그렇습니다. <laughs> 강추! 오늘의 햄버거는 대파 새우버거. 와, 여러분 안녕.